자, 소라 하나. 소라, 소라. 응, 엄청 크다. 엄청 크다. 그냥 큰 정도가 아니라 엄청 크다. 신났네? 이따가 와야 될 것 같아. 응, 너무 깊어. 하나 잡았어, 하나. 어? 이야. 아씨, 돌 들고 올라온다. 맞지? 아, 어. 미친놈이 돌 들고 올라와. 돌 밑에. 논다? 이 미친놈이 돌을 들고 가잖아.
영재.
지금 딱 돌아오려니까 바로 뒤에 있네. 돌아오고 있는데 뒤에 있어. 한 마리. 에이, 빈가. 이건 뭐야? 군소요. 민달팽이 뭐야? 소라? 있냐? 없네. 소라? 오, 하나.
응? 소라? 있는 거냐? 없는 거냐? 있다. 소라? 아, 두세 입 소라 되나? 나오란 게 안 나오나 봐. 소라! 이제 소라가 보인다. 소라. 오. 잡았다. 아이씨, 도망간다. 소라, 소라, 소라. 여기 소라. 오, 크다. 물이 좋아가지고 잘 보이네. 해삼, 왕해삼.
잡았어?
여기
다르게.
왕해삼. 와, 엄청 크다. 이야, 뭐 어마어마하네. 어마어마한 해삼. 와, 씨. 콜라병 두께야. 소라. 한 세 입 소라. 응? 낙지 아니야? 낙지다. 우와, 낙지. 어? 낙지. 헤엄을 쳐라. 어? 여기 소라 있는데 지나쳐야겠네. 소라 있는데 지나쳐야겠어.
나도 낙지 두 마리. 오늘 낙지 갖다 줘야겠다. 낙지 풍년이야. 나 못하겠어. 아까 나 소름 끼쳐. 허리? 아, 씨발.
돈인데? 아, 여기 있다.
어, 도망갔다니까.
여기 있다.
그래, 그거야.
낙지.
응, 낙지 풍년이라니까.
못 가겠어? 어, 낙지다. 아, 낙지.
이거 오늘 낙지 풍년.
아, 자, 자.
야야,
얘는 좀 작. 아, 낙지. 여기 낙지가 엄청 많다.
야야야야. 나왔어, 나왔어. 나왔어.
머리를 집어넣어야 돼. 뜯어.
아니, 안 들어간다고.
뜯어. 야, 낙지 겁나 많은데 여기?
오늘 뭐 낙지라며.
내 건 열어놓으면 나갈까봐.
아니, 조금만 들어갔는데 또 있고 또 있고 그래. 어? 어, 해삼 있네? 왜 이거 못 봤지? 왜 이거 못 봤지? 해삼. 어휴, 엄청 큰 해삼이다. 해삼이 엄청 깊어. 조심해야 돼. 엄청 큰 해삼. 씨발, 이렇게 작아 보여. 엄청 큰데. 보이지?
응, 응.
엄청 크지?
응. 응.
<laughs> 엄청 크지?
어.
소라 있어?
어.
나도 하나 잡았어. 어, 낙지다.
이게 뭐야?
어, 도망간다.
빨리 잡아.
아, 뒤로 도망갔어.
야, 그게 왜 미치냐.
뒤로 도망갔어.
얘는 흙탕물이어갖고 안 보여.
응, 맞아. 아, 찝으려고 했는데 도망갔어. 바로 뒤로 도망갔어.
알아. 지금 보고 있어. 근데 흙탕물이 안 보여.
여기 있다. 으차. 낙지.
잡는 것도 힘들어.
낙지 또 한 마리.
근데 이상하다니까.
오늘 낙지 날이네. 와,
이러니까 소라도 나와.
이렇게 많이 잡은 적 처음이네.
어.
와, 안 빨려.
야, 그 열어놨나? 나 낙지 때문에 잡고 있을게.
이걸 문을 열어야지.
문을 꼭 열어놨나? 그럼 다 나오잖아.
많이 잡았네?
응. 어, 야, 야, 낙지 나와, 나와.
어디? 안 나오잖아.
오, 다리, 다리.
다리는 상관없어.
그래?
몸통이 나오는 거야.
오,
뭘 이렇게
나름 잡았지, 그래도?
주워놨냐?
우리 다 싫어요. 이거 없어?
있어.
나름 잡았지?
오늘 많이 잡았네?
응.
이건 뭔데?
뭐야, 몰라. 딸려왔나 봐.
낙지 딸려왔나?
얘 다리 다시 나왔다.
낙지 다리에서 딸려왔나?
어. 이제 없어? 됐어.
없네.
이거,
낙지가 대박이다, 씨. 야, 소라다. 우와, 큰 소라. 주먹소라, 우와. 그다. 여기도 소라. 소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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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라. 여기도 소라 있네. 우. 소라, 소라 크다. 큰 소라. 어, 해삼이다. 크다. 크다.
용기를 내서
야, 야, 해삼 두 마리.
문 닫아, 문 닫아, 한쪽.
알았어, 알았어. 여기 있다, 있다. 엄청 큰 해삼. 어. 깊어, 깊어. 야, 봐봐. 방금 두 마리 잡았어, 여기서. 어, 도망간다. 아, 낙지. 너무 멀어. 낙지.
왜?
낙지. 아, 놓쳤다. 조금만.
너무 깊어.
아, 에이.
됐어, 됐어. 깊다고.
저기로 간다.
됐어, 됐어.
저기 간다.
너무 깊어, 너무.
응. 아, 아깝다. 찝을 수 있었는데.
나, 아우, 나 어깨 빡.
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 부탁드려요.